훈, 하. 앙볼 4팩 준비했습니다. 피카츄 뽑아보겠습니다. 토중몬, 저리를, 노공룡, 대검귀, 고래왕, 홀로카드. 찌로꼬치, 두더류, 파이리, 포금용, 킬가르도 V 하나 뽑았습니다. 잎새코, 마그마그, 테일로, 포금용, 이월브 V 맥스 초대왕 무당벌레 두 개 뽑았습니다. 카포에라, 깜눈크, 제브라이크, 아이스크, 슈스타디움. 다행히 두 개 뽑았습니다. 끝! 2부 샤이니스타 V 두 팩입니다. 울먹이, 태우진의, 꼬시래, 사다이사, 녹슨방패, 새조련사, 두랄루돈 홀로카드, 히드런 홀로카드, 크로벳 V 맥스. 가라르 지그재구리, 로토무, 울먹이, 터프스타디움, 가라르 데스판, 펄스멍 홀로카드, 갑주무사 홀로카드, 스트린더 V, 그리고 이로치 가라르 가로막구리. 끝! 3부 명탐정 피카츄 팩 두 팩입니다. 리자몽 GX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루, 잉어킹, 결킹, 리자몽 나왔습니다. 베이스 버전. 로파파 미러카드.
고라파덕 블루, 윈디 뮤츠입니다. 고라파덕 미러카드 끝. 4부 소드&실드 promo 팩입니다. 샤미드 promo 카드 나왔습니다. 끝. 5부 전설의 고동 한 팩. 삐삐, 단단지, 페라페, 픽시, 메타그로스, pokemon 교체, 지가르데 홀로카드. 끝. 6부 어둠을 밝힌 무지개 일본판 팩입니다. 일본판은 뒷면이 다릅니다. 과연 리자몽이 나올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짝이는 게 보이는데요. 3, 2, 1. 리자몽 GX! 일본판 카드 떴습니다. 대박 카드. 리자몽이 떴네요. 멋집니다. 초대박 카드입니다. 끝!